깃털 표창! 까마귀 떼 소환! 황금 크로우!
찬스토이TV.
안녕하세요, 찬스토이TV입니다. 오늘은 내 맘대로 왕마 요괴 메카 브롤스타즈 콜라보 32화 크로우킹 편입니다. 오늘 새롭게 등장하는 크로우킹은 이은영님께서 남겨주신 댓글을 반영해서 제작되었습니다. 재미있게 봐주세요. 아, 잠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찬스토이TV가 더 재미있는 장난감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3, 2, 1.
와, 비둘기다. 길에 비둘기 있는 거 처음 보냐? 맨날 있었잖아.
그런가? 그런데 비둘기 사이에 저 까만 새는 뭐지? 그러게, 까마귀인가? 까마귀가 웬일이지?
와, 새다. 귀여워. 야! 아, 무서워.
뭐야, 까마귀가 아이들에게 갑자기 날아들었어. 위협적인데? 그러게, 귀엽게 쳐다보는 아이들을 공격한 게 이상해. 정말 이건 요괴의 짓이 분명해. 요괴 레이더 on! 역시 요괴였어. 너희들 뭐하고 있지? 아, 반장인 선배, 요즘 뭐하고 지내요? 학교도 안 나간다던데. 여기 무슨 일로? 좀 사정이 있었어. 그건 나중에 얘기하고, 혹시 저 까마귀에 요괴가 있는 건가? 맞아요, 선배. 이번 요괴는 내가 처리하지.
야, 역시 반다인 선배는 멋있어.
폭요미 소환!
아우, 날 왜 불러낸 거야?
저기 저 까마귀 안에 요괴가 들어간 것 같아. 불러내줘.
뭐야, 저 까마귀? 아, 나 새 싫어해. 특히 저 까만 새. 새 진짜 내 취향 아니야. 불쾌한 기분을 공격으로 표현해주지. 불쾌지 스타트!
뭐야, 이 기분 나쁨은. 더욱더 에너지가 솟아오르는군.
불쾌한 이 기분. 더 이상 싸울 기분이 아니야. 그럼 난 이만.
어? 폭요미! 크로우킹을 더 화나게 만들어 놓고 어디 가는 거야? 나 이거 참. 요즘 점점 폭요미의 짜증이 심해지는군. 알았어. 그럼 뻥옥타브를 부를 수밖에. 뻥옥타부 소환!
거짓말처럼 뻥 소리를 지배한다. 뻥옥타부!
오늘은 무슨 일이지? 이번에는 또 까마귀 요괴인가? 역시 뻥옥타브는 눈치가 빠르다니까. 뻥옥타부 부탁해. 폭발기야 포!
으악! 비둘기인 척 재미있게 놀고 있었는데 방해꾼이 생겼군. 네 녀석은 뭐야? 전혀 비둘기 같지 않거든? 너야말로 어쩌다 까마귀 요괴가 된 거야? 나는 정말 억울하다고. 사람들은 나를 별다를 것 없는 까치나 제비는 반갑다고 좋아하고 나는 몸이 까매서 기분이 나쁘다느니 나쁜 기운이 느껴진다느니 가만히 있는 우리들을 나쁘게 생각하고 피하는 사람들 때문에 정말 억울하다고. 혼쭐이 나야 정신을 차리지. 모두 모두 괴롭혀주겠어. 그건 일부 편견 때문이야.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도 많다고. 됐어. 아까 너의 왕마요괴인 폭요미가 내 깃털색을 가지고 싫다고 얘기한 말 모두 들었어. 정말 기분 나빠. 모두 공격해주겠어. 깃털 표창! 으, 엄청 세구만. 폭요미 거는 내가 사과하지. 그렇다고 봐주진 않는다. 더욱 시끄러운 공격이다. 시끌쾅쾅! 아, 귀 아파! 뭐 이런 시끄러운 공격이 다 있어. 그렇다면 나도 질 수 없지. 더 시끄러운 내 친구들을 소환해주마. 까마귀 떼 소환! 뭐야 뭐야! 아, 귀 따가워! 하하하, 정신없지? 이번엔 더 센 걸 보여주지. 각성 까마귀 공격이다. 황금 크로우! 아, 눈이 부셔! 몸 색깔이 변하다니. 하지만 눈이 부시다고 물러설 내가 아니지. 전기 공격도 막을 수 있을까? 내 공격을 받아라. 스파크 멜로디! 으아, 찌릿찌릿한 이 느낌 너무 싫어. 안 돼! 역시 뻥옥타브군. 크로우킹 taming 성공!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더욱 흥미진진한 왕마요괴 다음 이야기 33화를 빠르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제발!